위대한 업적을 이룬 수많은 믿음의 일꾼들도 우리는 찾아보게 됩니다. 모세라든지 또 성경의 위대한 일꾼들, 다니엘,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믿음의 영웅들이죠. 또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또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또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됩니다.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추구하는 삶의 목표가 있다면은 뭔가를 꿈을 이루고 또 뭔가를 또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기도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살아가면서 돈을 또 많이 벌기를 원합니다. 옛날에 카드 선전해서 여러분 부자 되세요라는 그런 어떤 선전 기억하십니까? 예. 아마 이 카드 대란이 일어났던 그때의 선전에 여러분 부자 되세요라면서 했던 어떤 그 카드 회사가 있는데, 참 어떻게 보면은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돈을 벌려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행복해지고자 원하고 또 여유로운 삶을 꿈꾸기도 하고 또 돈이 많으면은 어떤 이 권력이라든지 또 힘이 생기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또 많이 벌려고 합니다. 또 세상의 가치는 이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이 성공했다. 또 그들의 어떤 삶의 가치를 뭔가 이루었다. 많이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큰 기업을 일으킨다든지 또 뭔가를 이렇게 크게 일을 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야, 참 성공했다. 또 세상의 성공은 이 어떻게 보면은 돈과 이 부와 또 명예와 또 권력 이런 것들로 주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만약에 내일이 없다면 사실 여러분 오늘 주어지는 이 돈과 명예와 권력들은 사실 부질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에도 보면은 돈을 많이 번 부자에게 누가복음 12장 20절과 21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과 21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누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즉 세상에 있는 모든 어떤 권세나 또 세상의 성공이나 세상의 부나 명예를 열심히 노력을 해서 추구해서 얻었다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 있는 것과 없는 것과의 엄청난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 없는 부, 즉 하나님에 대하여 부유치 못한 자의 모습이 이와 같으리라 그랬어요. 즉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려니 네 예비한 것이 누것이 되겠느냐? 그것이 다 뭐하다는 얘기, 부질없다는 얘기입니다. 허무하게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에 이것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기록하여 말씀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아니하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 그랬어요. 바람이 불매, 태풍이 몰아치매 그것이 어떻게 된다고요? 무너져 내린다 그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은 그 위에 그것을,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사람과 같다 그랬습니다. 그 꿈이 또 그 노력이 결코 무너지지 아니하고 허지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오늘 나의 꿈의 시작, 또 나의 노력의 시작점이 어디에서부터 출발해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반석 위에 우리의 여정에, 우리의 노력의 출발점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꿈, 우리의 노력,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의 모든 투자는 결코 뭐하지 않는다고요? 망하지 않는다. 결코 없어지지 아니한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많은 노력과 또 수많은 어떤 투자한 어떤 내가 투자하고 노력하고 얻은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는 그런 놀라운 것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밑바탕 가장 근본이 되어야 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에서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모든 건축하는 그 건축자의 모퉁이 돌이 되신다 그랬습니다. 즉 기본돌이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본이 되지 아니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얻고자 하는 모든 것들은 다 허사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어느 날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아름다운 우리의 집을 짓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은 역사적인 역사책입니다. 그 역사 속에 에녹, 모세, 엘리야 및 주님과 함께한 수많은 믿음의 노독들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증거는 그들의 노력과 그들의 헌신이 결코 헛되지 않고 지금까지도 그들의 열매들이 살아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에녹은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그가 하늘로 가서 살아있고, 모세는 그의 모든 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 그 결과 그도 역시 어디에 가 있습니까? 하늘에 가 살고 있습니다. 엘리야도 참으로 홀로 고군분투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씨름하였을 때에 그가 하늘 병거로 타고 살아서 하늘로 간 놀라운 믿음의 의인입니다. 역사적인 이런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일에는 결코 후회함이나 헛됨이나 멸망이 없고 오직 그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또 영원한 기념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살아서 남아있게 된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사역의 시작, 나의 모든 꿈의 출발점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의 시작이 주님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도행전 1장 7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사도행전 1장 7절로부터 8절에 있는 말씀 보면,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또 요한복음 16장 7절과 13절에 보면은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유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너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일의 시작은 성령의 충만함에 있습니다. 성령의 체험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체험은 매일의 영적 체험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우리의 삶에 기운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매일같이 밥을 먹고 또 우리의 모든 양식을 우리 속에 넣어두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런 우리의 사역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체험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성령의 이끄심이 없이는 우리는 결코 우리를 대적하는 마귀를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를 이길 수 없으면, 이기지 못하는 마음에는 이기심이라든지 수많은 죄악된 불만, 죄악된 마음들이 가득하게 됩니다. 불평하게 되고 불만하게 되고 또 나의 욕심이 앞서게 되고 나의 탐욕이 앞서다 보면은 어느덧 우리는 죄를 스스로 범하게 되는 그런 위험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데, 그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뭐하라고 하셨어요? 구하라 하셨어요. 근데 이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것은 단 한 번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건 계속적인 이 시제로 쓰여 있다 그러십니다. 계속적인 시제, 구하는 것도 뭐 하는 거예요? 계속 구하는 것이고, 찾는 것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찾는 것이고, 문을 두드리는 것도 계속적으로 두드리는 거예요. 끊임이 없는 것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에 구하는 이가 구할 것이고 찾는 이가 찾을 것이고 얻을 것이라 그랬어요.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뭐 한다고요? 열릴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입니다. 구했는데 얻지 못하고, 찾았는데 찾지 못하고, 문을 두드렸는데 열지 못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는, 구하는 자는 반드시 얻을 것이고, 찾는 자는 반드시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는 반드시 열릴 것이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령을 구하면 성령을 반드시 얻을 것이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찾고 나의 길을 찾는다면 우리의 길을 찾을 것이고, 하늘의 문을 두드리거나 우리 인생의 어떤 새로운 도전의 문을 두드린다면 반드시 열릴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않고 찾지 않고 두드리지 않기 때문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성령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면 우리는 그 능력을 힘입어 모든 사단의 궤계를 멸하고 우리는 능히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사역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안수 받으시는 우리 장로님, 참으로 이런 성령이 충만한 장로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 또한 그러한 성령이 충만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의 원천이신 주님을 믿고 신뢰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임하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성령의 체험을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호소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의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데, 여러분, 세상에는 참된 그리스도인도 있지만 껍데기뿐인 그리스도인도 있습니다. 껍데기뿐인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때 사람들은 이야기하죠. 예수님, 나도 내가 안식일마다 예배드리고 헌금하고 또 많은 사람들도 선교하고 다 했는데 왜 나를 모른다고 하십니까? 그때 예수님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무엇이 불법입니까? 십계명을 준수하는 것만이 준수하지 않는 것만이 불법입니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안이 계신 그 순간 우리는 불법을 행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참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지 않는 그것이 불법입니다. 성령이 내 마음 가운데 역사하지 못한 그 순간 우리는 불법을 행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없는 내 마음이 불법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성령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의 체험을 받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보면은 일곱 교회에 보내는 모든 편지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무엇을 들으라고요? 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뭐 할지어다? 들을지어다. 모든 교회들에게 이 말씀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의 말을 들으라고요? 성령의 말씀을 들으라고요. 뭐가 있는 자는? 귀 있는 자는. 오늘 이 마지막 세대에 살아가는 주님의 교회에게 성령의 음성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죄로 기우는 우리의 마음을 하늘로 향하게 하는 것은 엄청난 도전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현재의 싸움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하늘로 향해 우리의 마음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참으로 주의 참된 일꾼 되기를 원한다면 참으로 성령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며 문을 두드리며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 임하실 수 있도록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진실로 올 한 해가 성령을 구하는 한 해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을 체험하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진정 우리 속에 충만하여서 참으로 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의 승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참으로 이 직산교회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지역에 참된 주님의 진리의 뿔을 높이 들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구하라, 구하는 이가 얻을 것이라. 찾으라, 찾는 이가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라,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호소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아름다운 일들이 결코 헛되이 되지 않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반석 위에 우리의 집을 지을 수 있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우리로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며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안수 받으시는 우리 장로님에게 이런 성령 충만함이 있기를 원하고, 또한 우리 모두에게 이런 성령 충만함이 항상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